그 마지막 본문에 나오는, 아, 마지막 그 뭡니까? 그 지금 필수 마지막에 나오는 부분인데, 자, 봐봐. 그냥 차분히 같이 읽어줄게요. 뭐 시험에 나올 부분만 약간 체크해주고. Optimal Foraging Theory니까 가장 최적의 먹이 찾는 이론이잖아요. 이것이 Behavioral Ecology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행동학적 생태 모, 모형인데 이게 예측이 가능한 모형이에요. 뭐를 예측하냐면 어떻게 동물들이 행동하느냐. 음식을 when searching, 찾을 때. 이게 obtaining food라는 거. 음식을 얻다죠. 이제 여러분 foraging을 하면 foraging을 하면 음식을 찾으죠. 음식을 얻어내죠. 얻어내는 것이 에너지를 줘요. A with B. A에게 에너지를 주기는 하기는 하는데 이 optical이란 건 뜻이 뭐냐면 최적이라는 게 여기 이제 그래프에서도 나오지만 최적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뭐, 뭐를 표현한 거냐면 내가 음식을 찾으면 에너지가 올라가는데 내가 쏟아붓는 에너지가 너무 많으면 노력이죠, 노력. 시간 또는 희생. 이게 너무 커버리면 음식을 통해서 얻어지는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죠. 어, 물고기 많이 잡고 나 죽어버리면 아무 소용 없잖아. 그러니까 떨어진다. 이게 너무 급 많아지면 떨어진다. 이게 optimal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에너지와 내가 쏟아붓는 시간과 노력. 이거의 적절함을 표현하는 게 이 theory인데 뭐 이거 그래프까지 알 필요는 없고 에너지를 제공을 해주는 건 맞는데 음식을 찾고 그 음식을 캡처, 내가 포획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 자체에는 뭐가 필요하느냐? 에너지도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하다 이거지. 이거는 희생이에요, 희생. 내가 써야 될 거야. 그래서 optimal이라는 것은 뭐를 위한 최적이냐면 바로 maximum. 이 두 개의 적정함, A, 아까 말했던 에너지와 이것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동물은 결국에 무엇을 채택하느냐? adopt, 채택하다. 바로 전략을 채택해요. 뭐 하는 전략? Provide the most benefit. 가장 이득되는 전략이죠. 에너지로는 가장 이득이 되고 가장 cost는 낮고. 그래서 most와 lowest 요 두 개 외우면 되겠지. 여기는 좀 외워두는 거죠. 이건 뭐 당연한 거니까. 그죠? 그래서 maximizing 하는 거죠. Net이라는 것은 에너지가 얻어지는 에너지를 net. 이 net이란 건 뭐냐면 내가 쏟아 내가 뭡니까? 내가 얻은 에너지에서 뭐를 빼야 돼요? cost와 time을, 그러니까 cost를 빼는 거. 이게 net이에요. 여러분들 치약에 보면 net라고 써 있어요. net 백오십 그램은 용기 그 튜브의 무게를 뺀 게 net이에요. 그러니까 순수. 어, 그게 net이에요. Net. 순수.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를 백 그램, 백 칼로리를 얻었지만 쓴 것이 오십이면 오십이죠, net은. 이해 가세요? 근데 요거는 후치수식이니까 조심하세요. 어법, net, 어, gained, 얻어지는 에너지죠. 그래서 오피티가, 오에프티가 어, 예측하는 거죠. 가장 최상의 전략, animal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 그래서 오에프티는 바로 Application of the Optimality model이에요. 가장 최적의 모델을 적용한 겁니다. 적용한 거고 이 이론이 가정하는 바는 어떤 거를 딱 가정하냐면 가장 economically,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 그러니까 가장 싼 거죠. 이득을 보는 거죠. 이 패턴에 음식을 찾는 패턴. 이것이 바로 선택이 될 것이다. 선택. Select 외우세요. Collect 아니고 select. 선택이 될 것이다. 최적을 선택할 것이다. 어떤 종에서 뭘 통해서? Natural selection. 이게 바로 진화죠, 진화. 이게 바로 fittest죠. 가장 natural selection이라는 것은, 자연 선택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자연 도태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적응한 자만 살고 그렇지 못한 애들은 죽는다네요. 이걸 통해서 foraging 패턴이 선택이 돼요. 뭘 통해서? 살아남는 놈은 아까 말했다시피 적정한 선에서 에너지를 얻고 끝내는데 더 욕심을 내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natural selection이에요, 이게. 그래서 OFT 모델을 이 행동에 적용을 하는데 그 적용을 할 때 organism, 동물들은 뭐라고 불리느냐? Be maximizing 하고 있다. 최적을 사용하고 있다. 뭐라는 것을 이 currency라는 이제 이론이 나오는데 이 currency까지는 알 필요 없는데 이 currency가 뭐냐면 가장 most food per unit time. 쉽게 말하면 이걸 희생이라고 보시면 내가 들인 시간당 가장 많은 음식을 얻는 거. 그게 currency예요, 얘네들한테. 여기서 currency가 흐름이라는 소리, 돈이라는 소리니까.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해요. 제약이 있다. constraint. 환경에 제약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잡아먹을 수 있게끔 자연이 그대로 내버두진 않잖아요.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더라도 물속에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제약이에요. 환경적 제약이 다른 변수가 돼요. 그것은 반드시 고민, 고려돼야 되는데 그 제약이라는 것이 뭐라고 정의되느냐? 어떤 요소? Limit 외우세요. 지금까지는 전부 다 최대만 나오다가 여기서 처음 limit 나오죠. Limit the forage의 ability. 그 동물들의 능력이죠. 최대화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을 제한시키는 게 자연 환경이죠. 그게 constraint. constraint, 제약 요소.
그래서 optimal, optimal decision rule 또는 organism의 가장 최적의 이 전략은 뭐로서 정의되느냐? 바로 decision that maximizing the currency. 내가 얻어내는 재화, 이것을 최대화시킨다. 뭐에서? 이런 환경 하에서. 환경의 제약 하에서. 그래서 identifying the, the optimal decision. 내가 가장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것 자체가 primary goal. 가장 이거의 최우선 과제 목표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요거 만약에 학교에서 이 부분, 이, 이런 지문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어, 빈칸 나올 수 있고, 뭐 여기서는 지금 제일 좋은 게 어휘 선택. 내가 말했던 limit, 어, 그 다음에 maximizing, 어휘 선택, 그죠? 이거를 뭐 limit으로 바꾼다거나 이거를 maximize를 limit으로 바꾼다거나 얘를 댐, 어, maximize로 바꾸는 거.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죠?